네, 오늘은 부처님이 어떻게 웃을 수 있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선사님께 오늘 밤의 선 모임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아무도 자지 않았어요. 모임이 끝나자 알반이 죽비를 들고 다니면서 우리 전부를 세게 때렸습니다. 그는 훌륭한 선사였습니다. 간혹 내방객이 전혀 없을 때도 있는데 오늘은 다섯 사람이나 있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김치를 더 먹고 싶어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제게 제가 가게로 가서 김치를 아주 많이 사다 놓았습니다. 선사님이 안 계시니 좋지 않습니다. 선사님께서 도와주셨으면 합니다. 또 건강하시기 빕니다. 여기 동료들도 모두 잘 지냅니다. 잘 먹고 참선도 많이 하고 염불도 잘하고 생각도 많이 합니다. 봄이 오면 꽃이 피고 부처님이 웃는다. 천구백칠십삼 년 오월 오일 보비 올림. 답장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보비군에게 당신이 보낸 편지, 책과 사진을 잘 받았습니다. 덕분에 난 잘 지내요. 부처님 오신 날을 우리 법회를 멋지게 치렀습니다. 이백 명이 넘는 신도들이 참석했습니다. 프로비던스 선원의 여러분이 좌선을 열심히 하고 알반 선사로서의 직무를 잘 수행하고 있다고 하니 기쁘군요. 보비군이 선원에서 여러 사람들을 보살피는 힘든 일을 하기 때문에 나는 항상 당신을 생각하고 걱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훌륭히 해내고 있음을 잘 압니다. 나도 곧 돌아가서 여러분들을 돕겠습니다. 편지에 보니 잘 먹고 참선도 잘하고 염불도 잘하고 생각도 많이 한다고 썼군요. 이것은 훌륭한 말입니다. 그러나 난 이런 의문이 듭니다. 이런 행동은 당신의 마음속에서 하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밖에서 하는 것인가? 다음의 글귀도 아주 좋아요. 그러나 본래 만물이 공이라면 봄은 어디서, 어디서부터 오는가? 진짜 부처님이라면 이름과 모양이 없을 텐데 어떻게 웃을 수 있나? 당신이 대답을 하면 삼십 방을 맞을 것이요. 또 대답을 하지 않는다 해도 역시 삼십 방을 맞을 것입니다. 어째서인가? 나무 닭이 연못에서 헤엄을 친다. 돌고기가 하늘에서 놀고 있다. 화신과 보신은 생각에서 온다. 법신은 어디서나 순수하고 맑고 무한하다. 천강의 물결 위에 천 개의 달이 비춘다. 만리도 넘는 하늘에 구름 한 점 없으니 오직 파랗고 파란 하늘만 만리로다. 천구백칠십삼 년 오월 십사일 곧 만나길 고대하며 숭산. 네, 십칠. 사과와 오렌지. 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어느 날 숭산 선사께서 제자들과 함께 프로비던스 선원 부엌에 앉아 계셨다. 식탁의 중앙에는 사과와 오렌지가 담긴 바구니가 하나 놓여 있었다. 선사께서는 사과 하나를 집으며 말씀하셨다. 이것이 무엇이냐? 한 제자가 대답했다. 선사께서는 모르십니까? 너에게 묻는 거다. 사과이지요. 이번엔 선사께서 오렌지를 잡으며 말씀하셨다. 이 사과와 이 오렌지, 이 둘이 같으냐 다르냐? 그 제자는 사과를 집어 한입 베어 먹었다. 선사께서 말씀하셨다. 이 사과에도 불성이 있느냐? 없습니다. 왜 없지? 부처님께서 말씀하시길 만물이 불성이 있다 했는데 넌 이 사과에 불성이 없다고 하는구나. 누구의 말이 옳으냐? 그 제자가 선사께 사과를 건네드렸다. 난 이 사과가 싫다. 다른 답을 보여다오. 사과가 빨갛습니다. 선사께서 말씀하셨다. 나는 사과의 색에 대해서 미처 생각을 못했었는데 네 말을 들으니 정말 빨갛구나.